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웨이브입니다. 자, 웨이브코인 현재 약 5% 정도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제가 어제 그저께 영상부터도 계속 바닥부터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설명드렸었는데 이거 놓치셨던 분들 아직 기회 또 남았으니까 너무 여기에 대해서 낙심 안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부터라도 잡아가면 됩니다. 자, 웨이브코인이 계속 연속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윗꼬리 달리면서 계속 위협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고점까지 가는 도중에 계속해서 이 개인들은 분명히 불안해서 이탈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이 거래량이 계속해서 더 크게 터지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지지라인이죠. 강한 지지라인 1931원 이 구간까지 벌써 돌파가 됐다는 거예요. 자, 이 전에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된다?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돌파 나오면은 상승으로 쭉 끌고 갈 확률이 너무나도 지금 여태까지 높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뚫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계속 밑으로 내려가죠. 변동성 오다가 뚫다가 다시 빔 맞고 지지라인 맞고 또 떨어지고 다시 위 구간 지지라인 맞다 떨어지고 다시 상승 오면서 돌파 구간 나온 건데, 자, 지금 내일이면은 거의 뭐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만 더 거래량 더 터지면서 상승 나오게 되면은 더 큰 상승 바로 나올 수 있다. 지금 웨이브 같은 경우는 당분간 상승이 계속 될 겁니다. 이전에 이 빔 맞고 이 지지라인 맞고 떨어졌던 이 구간이랑은 거래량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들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다. 패턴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8월 말고 자, 8월 초반부터 완전히 상승 추세로 돌아섰기 때문에 여기 왜 그렇다고 그랬죠? 제가 말씀드렸죠. 이 기준봉이 세워지면서 양상이 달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추가 매수 구간 여전히 노릴 수도 있고 단타. 계속 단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단타 구간 잘 잡으시면은 여러분들 꽤 큰 수익 나올 수 있으니까 하루에도 5% 10%씩 나올 수 있는 지금 종목 중에 하나가 지금 웨이브란 말이에요. 다른 코인들 다 전체적으로 하락 나오고 있을 때 웨이브 어때요? 꾸준히 거래량 터지면서 거래량 끌어올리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OVV 보시면은 최근 3거래일이 가장 많이 고래들도 담았다. 이 참여율 자체가 높다는 거는 뭐예요? 이 유동성이 크고 그만큼 수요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웨이브가 시가, 거래 대금 자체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지면서 위로 다시 자리 잡기 시작했다. 여러분들 절대 이 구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윗꼬리에 대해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큰 의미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는. 왜냐면 얘는 올라갈 때도 계속 윗꼬리 달리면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구간 나오면은 제가 바로 말씀드릴 거고, 제가 지금 바로 무조건 물량 담으세요, 매수하세요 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차트 흐름 수급 호가 보면서 저점 눌림목이 나왔다 판단되면 그때 쓸어 담아야 되는 순간이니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구간 나오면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알림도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 혼자 타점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010-6641-2604 이 번호로 웨이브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드릴 텐데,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부분 타점 보내드리면서 우리 소통방 아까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이 소통방, 자, 이 링크까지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타고 오셔갖고 입장하시면은, 자, 이 부분 관련된 타점뿐만이 아니라 급등 종목 실시간 알림, 오늘의 코인까지도 제가 아침마다 매일매일 체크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들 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일정 재료들 관련해서도 세세하게 제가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구간 가져가는 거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구간부터라도 수익을 좀 갖고 싶다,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6641-2604, 자, 웨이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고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소통방 입장 필요하시다, 질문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6641-2604라고 자, 웨이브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제가 좀 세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구간 기준 세워서 좀 수익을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기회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알고랜드 매수가, 비중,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고, 제가 이 부분 단체 문자로 같이 도와드렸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받거나 하지 않고 100% 무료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방식대로 제가 알고랜드 최근에 도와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소통방에 못 들어오셨던 분들이나 이런 종목, 이런 코인들 대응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추가 등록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6641-2604. 자, 이거 아까 옆에 제가 배너로 띄워놨던 저희 소통 번호인데 이 번호에다가 관심 있으신 코인명을 갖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로 등록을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있다가 타점 오게 된다, 이런저런 호재들, 소식들 나오게 되고 급상승 부분 같은 경우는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이렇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자, 매수에도 매도에도 대응을 하셔갖고 여러분들 꼭 이런 수익 챙겨가시길, 큰 수익을 다 챙겨가시길, 대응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저는 돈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고, 보이시죠? 자, 100% 무료, 여러분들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이 가족방에서도 이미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자, 단타 계획 다시 하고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솔직히 여러분들 가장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가 언제죠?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을 때잖아요. 그래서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 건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없는지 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지금 같이 잡아드렸던 이 항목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 이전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씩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종목당 수익률 보통 제가 보수적으로 잡는 게 5%에서 10% 정도 잡고 나오는 거를 좀 보고 있는데, 수익률 생각보다 좀 높은 부분이 좀 많죠. 7월에 불장 들어서면서 이 부분 제가 죄다 잡아놓은 상태고, 여러분들 제가 전부 다 확인하면서 거기다 수급 현황, 차트 흐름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을 좀 앞으로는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락업 물량 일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해서 피해서 여러분들 계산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종목명, 추천일, 추천 매도일, 매수, 매도가, 거기다 수익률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제가 추가로 더 드릴 거예요. 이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할 거고, 이 날짜, 일정, 스케줄까지 전부 다 파악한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뭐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 처리까지 같이 갈 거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단타 같은 경우에도 있고, 자, 최대한 이를 지금 불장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부분이 수익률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하실 텐데 이대로만 그냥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기초부터 실전까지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쭉 한번 해볼게요. 이걸 전부 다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자, 목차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무엇인가, 자, 그리고 거래소 지갑에 대해서 바이낸스, 업비트, 그 다음에 거래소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 자, 이런 방법까지, 거기다가 투자 리스크 분산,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기초까지, 그 다음에 토큰 유통 구조, 실전 전략까지도 제가 체크해 놓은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 지금 번호 어디냐면은 제가 이 번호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자 주시면 되고, 제가 밑에 거 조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보조지표 설정법입니다. 자, 이 자료 보시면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거기다가 자, 볼린저 밴드, 자, 아시죠? 이 부분까지도 어떤 식으로 반등 포인트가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과열에 대해서도 체크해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 다 실력 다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법, 자, HMA 여기에 대해서 거래량과 뭐 가중이평선 같은 간단 지표 설정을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냥 보시면은 바로 따라올 수 있게 제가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이거 궁금했었잖아요. 이거 체크만 몇 개만 해 놓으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 제 영상 없이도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신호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자료라고만 여러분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실전 전략과 트렌드 예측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머신러닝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챙겨가시면 좋겠고, 이런 부분 문자로만 끝이 아니라 제가 대응 처리까지 같이 직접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매도 전략, 매수 전략 전부 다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